저는 오늘 서울에 갑니다. 이제 추석이기도 하고 조카 100일도 있고 그리고 친구 결혼식도 있어가지고 한 2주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집 청소를 싹 한번 하고 2주 동안 필요한 짐도 챙기고 하느라 아주 바빴습니다. 그리고 뜨개는 제가 지금 두 개의 뜨개를 뜨고 있거든요. 하나는 구멍이 숭숭 뚫린 검은색 베스트를 뜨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오랜만에 레이스 원피스를 뜨고 있어요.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 레이스 원피스를 하나 떠놓으면 가을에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떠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뜨개물 두 개를 다 가지고 갈 거고, 저는 이제 곧 나가봐야 합니다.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버스를 탈까 했는데 고터에서 집에 가기가 좀 복잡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기차를 타고 중간에 천안에서 SRT로 갈아타서 수서에서 집에 가는 게 훨씬 가깝고 빠르거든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서울에서 만나요. 안녕. 저 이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귀엽지 않나요? 집에 저런 두꺼운 루피망고실? 그게 남아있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방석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분 받침대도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냄비 받침 겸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귀엽죠? 냄비 받침하기엔 좀 작은가? 근데 냄비를 받칠 일이 없어. 그래서 컵 받침대로 쓰지 않을까 싶어요. 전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고요. 여기서 기차역까지 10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좀 여유롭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laughs> 서울에서 만나. 저는 40분이나 일찍 왔어요. 너무 설렜나 봐. 집에 가는 게 너무 설렜나 봐.
유나 여기 봐봐. 여기. 유나 여기 보세요. 유나 여기 보세요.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예뻐요.
이게 귀엽지, 옷?
응. 영원히 영원히.
효봉이는 왜 갑자기 눈이 동그래졌어요? 안 맞아.
래꾸 래꾸 래꾸. 엉덩이 엉덩이. 아빠니 귀염둥이. 오랜만에 만든 조끼. 저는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외출을 합니다.
바로 드시면 돼요.
이게 서울의 맛.
여기 너무 좋다. 오늘은 저희 조카인 토비의 100일 잔치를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토비네 가서 가족들이랑 사진을 호다닥 찍고, 그리고 예술의 전당에 가가지고 밥을 먹고 커피도 한잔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바로 기절을 했죠. 한참 자고 일어나서 운동하고 씻고 그리고 뜨개도 조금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뜨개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가지고 온 실을 다 써버렸기 때문이죠. 실을 넉넉하게 챙겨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레이스 뜨개는 이미 이렇게 한쪽 면은 다 완성이 되었고, 이제 다른 쪽 면을 시작을 해서 이 정도까지 뜨고 이제 나머지는 집으로 돌아가서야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성을 해가지고 잘 입고 다닌 이 조끼는 엄마가 갖고 싶다고 해서 엄마한테 드리고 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다음 주 친구 결혼식 때까지는 여기에 있어야 하거든요. 뜨개거리도 없고 좀 심심할 것 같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서 할 일 없이 집 돌아다니다가 동생이 추석 연휴 내내 읽고 간 만화책 원피스를 발견하고 한번 읽어보려고 꺼내들었는데 역시나 만화책은 좀 읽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조금 읽다가 관둬버렸어요. 양수.
저는 며칠 전에 가지고 온 뜨개거리를 다 떠버려가지고 그냥 집에 돌아갈 때까지 심심하게 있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잠깐 다이소에 갔다가 요런 실을 파는 걸 봐가지고 이걸로 토비 모자나 떠줄까 싶어가지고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토비 모자를 한번 떠보려고요. 물론 모자 쓰는 거를 엄청 싫어하긴 하지만 제가 떠주고 싶어서 뜨는 거니까요. 제가 바늘을 이거 얇은 코바늘 하나랑 6mm 대바늘 하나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코바늘로 뜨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대바늘로 떠야 할 것 같아요. 지금 한 요 정도까지 떴는데요. 근데 뭔가 딱 봐도 엄청 커 보이죠? 너무 큰가? 한참 뜨고 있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면 너무 큰 것 같단 말이죠? 저한테 맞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제 걸로 하기로 했어요. 내 모자. <laughs> 귀엽다. 저는 어제 모자를 완성을 했는데요. 모자가 그냥 짤퉁해가지고 뭔가를 추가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귀 달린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귀를 한번 덮어보려고 뜨개를 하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좀 뜨개 하다가 너무 지쳤어. 저는 오늘 이 추석 이 연휴 사이에 할머니가 요양병원을 옮기셔가지고 거기를 또 간다 그래서 같이 다녀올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안 가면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토비네도 같이 가기 때문에 저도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조카 보러 가냐고요? 당연히 조카 보러 가죠. <laughs> 우리 애기.
이쪽 이렇게 꺾어서.
우리 애기.
여기는 카페고.
연꽃박물관.
오, 여기 좋다. 여기 되게 좋다. 오, 여기 너무 좋다.
연꽃빵.
와.
이렇게 마시고 싶은 게 없을 수가. 언니 뭐 마시고 싶은 거 없어?
없어.
같이 하나 먹을까?
어.
오, 이렇게 더러울 수가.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예쁜데? 오. <laughs> 귀엽구만. 뭐 커피 마실래요?
커피? 커피 먹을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애기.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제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테두리를 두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저는 산책 나가려고 준비를 했어요. 어제 조카가 와가지고 조카랑 같이 산책에 나갈 겁니다. 우리 유은이 완전 요정 아니에요? <laughs> 응?
힘들어.
뭘 힘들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왜 힘들어, 수지? 더워요? 배고파 갑자기? 조금 있으면 벗겨줄게요. 알았어? 좀만 참아요. 알았어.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알았어요? 에.
오랜만에 먹는다. 커피 한 모금 먼저 해야겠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짱짱짱짱짱. 저는 오늘 거의 2주 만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좋다! 우리 집 좋다! 그럼 이제 가져온 짐을 정리하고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번 걸어서 시골집에 한번 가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날씨 진짜 좋다. <laughs> 와! 이제 너무나도 익숙한 길로 들어왔어요. 한 5분만 더 가면 도착할 것 같은데? 완전 가깝네. 저 파란 지붕집이 저희 할아버지 집이에요. 지금 다른 분이 살고 계셔가지고 멀리서 보고 가야겠어요. 짠! 저희 오늘 점심이에요. 그냥 버터에 간장 해가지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버섯도 한번 구워봤어요. 간장을 조금 뿌려서 너무 맛있네. 전 아까 아침에 산책 삼아서 저희 시골집에 걸어갔다가 왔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도서관에 들려가지고 책을 빌려왔어요. 이걸 조금 읽고 있었는데 이제 뜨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만큼 떴고 실이 얼마 없어서 실도 한 벌 더 만들어 놨어요. 이제 떠보려고요. 저 요즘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최악의 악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수요일이었는데 어제 새로 올라와가지고 오늘 보려고 합니다. 저는 재밌으면 계속 계속 돌려서 보거든요. 이것도 약간 지금 그런 느낌으로 보고 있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막 범죄, 조직 나오는 그런 느와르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재밌어. 근데 위하준이랑 지창욱 보려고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홍콩 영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런 무드가 있어가지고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그냥 재밌어. 아무튼 저는 이제 뜨개를 하면서 최악의 악을 볼 거예요.